일을 시작해야지.
저만 잘 따라와 주시면 돼요. 설명이 필요 없는, 다시 할게요. <laughs> 여기 본인의 이미지 엄중 낙연을 깨러 오신 분이 있습니다. 이낙연 전 총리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박수 한번 치실까요?
예.
좀 더 크게 치셔야 돼요. 엄중 낙연을 깨러 오셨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 뵙고 싶었어요.
예. 첫 질문이 엄중낙연이길래 그걸 깨기 위해서 옷부터 이렇게 이상하게 입었어요.
본인의 이미지를 약간 개선 혹은 탈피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긴 하신 거예요?
그렇죠. 엄중이라는 용어가 등장한 것은 사실은 저한테 화가 나 있던 어느 기자의 기사 때문이었어요. 그걸로 저한테 복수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뭐 모르겠어요. 지금 첫 질문만 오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
밥 먹거나 술 마시거나 그럴 때는 되게 웃기는 사람이지요.
최근에 막걸리 끊으셨다면서요.
예, 건강 때문에 막걸리를 안 마시고 있는데 재미없죠.
이제 술 끊으셨으면
재미없는데 <laughs> 그 엄중낙연 깨려고 건강을 또 희생할 수는 없잖아요.
보여드릴 게 있어요.
음흠.
이 사진 혹시 보신 적 있어요?
아, 밀랍.
이건 비결이라고 해야 될까요?
비결이라기보다는 제 얼굴에 몹시 불만이었는데요. 그나마 조금 나은 표정이 그거였어요. 그래서 사진 찍을 때마다 그 표정을 지어. 거의 목숨 걸고 <laughs> 그렇게.
어떻게 똑같은 표정을 똑같은 자세에서.
글쎄 그렇게 됐어요.
그런 엄중낙연 이미지 때문에 총리님에 대한 안정감을 느끼는 반면에 또 누군가는 아 재미없어 이런 표현들을 종종 해서.
얼굴이 이렇게 생긴 데다 목소리가 또 이래가지고
근데 목소리는 자신감 있는 편은 아니세요?
자신감까지는 아닌데 실제로 있었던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대변인을 하고 있을 때 집에서 이렇게 면도하고 할 때는 화장실 문을 열어놓고 텔레비전을 켜놓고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근사한 목소리가 나와서 누구지 봤더니 저예요. <laughs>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정치인이 해야 될 일이 많은, 과제가 많은 나라에서는 엄중한 게 좋긴 좋아요.
대선 출마하시는 거예요?
네, 우선 실무적인 준비를 갖춰놓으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
어떤 마음으로 대선 출마를 선택하셨어요?
이대로 가면 국가에 큰 불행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을 늘 해요. 한쪽은 정신없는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계엄이다 뭐다 요란을 떨고, 한쪽은 어마어마한 힘과 덩치를 가지고 굉장히 난폭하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의 여론대로 대선 결과가 나온다면 공격과 수비만 바꾸지 내전이 그대로 계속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런 흐름에 잠깐이라도 좀 쉼표가 필요하다, 끊어야 되겠다, 그 생각을 했죠. 저의 마지막 도리, 마지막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낙연 총리께서 조금 더 부각되고 더 뉴스화, 기사화가 되는 이유는 바로 한덕수 총리 때문이기도 해요. 최근에 연락하신 적 있어요?
전혀요.
개인적인 친분은 어느 정도 되세요?
둘이 전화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어쩌다 만난 적은 있죠. 대선을 위한 당내 후보 경선 막 시작할 무렵에 저를 도우시려고 했었어요.
이천이십일 년이요? 이재명 후보와